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목표 확인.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어머, 절 챙겨주시는 건가요?
배송량이 올라갑니다. 배송량이 올라갑니다. 배송량이 올라갑니다. 배송량이 올라갑니다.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그렇게 할게요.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탄도 계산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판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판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잘 들려. 판도 계산 중.
올 것이 왔군. 적을 추적 중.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네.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 완료.
그렇게 할게요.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탄도 계산 중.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탄도 계산 중.